2014 프리미어리그 오늘의 매치업은 피닉스 스타즈 대 스타즈 넘버원의 경기입니다. 바로 이곳 스타즈 501바에서 흥미로운 다트 리그 경기가 시작될 예정인데요.
저희는 다트처럼 예리하고 정확하게 오늘의 경기를 소개할 김기현,
김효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견 선수님.
반가워.
네.
<laughs> 고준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임매 선수하고 이진욱 선수가 좀 오늘 게임을 끌어나가야 되는 상황일 것 같아요.
뭐 저는 컨디션이 최상이고요.
네.
뭐 저희 팀원들 뭐 별로 믿음은 안 가지만 믿음 가는 친구 하나, 이진희 선수 하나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팀원들은요?
자, 고준 선수 나옵니다. 자, 역시 역시 역시.
자, nothing. 이번에도 nothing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괜찮아요.
아, 역시 오늘은 제 직감이 하나, 둘, 마지막.
아직 남았으니까.
그렇죠. 저거 해트트릭 하려고 부산에서 왔어요. 해트트릭 하려고 부산에서 여기 4시간 반 걸려서 지금 여기 왔어요.
아, 그러면 이제 오늘 해트트릭은
지금. 네. 부산에서 여기 서울을 4시간 반 걸려서. 아, 저 정도 되면 네, 마지막.
마지막 bull이 힘들거든요. 아, 들어갔네.
자, 여기서 내기 한번 할까요?
아니죠. 무슨 얘기야?
우리 MVP 나올 거 아니에요. 업어주기.
MVP를 업자고요?
그렇죠.
여기현 선수가 MVP 돼도 업을 수 있어요?
그럼요. 요번에 이기니까.
아, 오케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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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자, 저희
뭐야?
괜찮습니다.
Bull 남았습니다.
크리켓은 bull. 끝까지 가봐야죠.
그렇죠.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 크리켓은 bull부터가 맞는데 트리플로 점수를 먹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디블. 역전이 갑니다. 나이스.
역전.
아, 좋아요, 좋아요.
기불 넣을 거예요.
아, 포인트로 갔네요, 지금.
넣을 거예요. 이거 기불이랑 bull.
오, try 가나요? 김배 선수. 위험 수위가 큰데?
아, 안전하게.
포인트로 갔네요. 아, 역시 민배 선수.
림배 선수는 안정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는 편이죠.
자, 상대팀인데도 불구하고 저거는 nice try였어요.
공격적인 플레이보다.
Nice try.
그럼요.
침착하게.
아, 급해졌어요.
지금 이게 bouncing이 돼서 튕겨 나온다는 거는 본인 포인트보다 빠르거나 늦게 지금 던지고 마음이 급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고준 선수가
One bull 더.
그렇죠.
끝났습니다.
아, 고준 선수가
3대3! 지금 4대4 상황이기 때문에 양팀 모두 극단의 긴장감 속에서 경기를 보고 있어요.
좋아요. 그렇죠. 긴장을 너무 많이 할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전도욱 선수가 다트를 던지다가 놔버렸어요. 이거는 압박, 압박.
까비.
전도욱 선수도 뭔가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자신감이거든요, 저거는. 그렇죠. 자, 이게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마지막.
인정, 인정.
마지막. 이제 마지막 승부예요.
전도욱 선수 원래 스타일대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15, 16 남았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16bull 남았고요.
포인트는 얼마든지 따라잡을 수 있어요. 크리켓은 bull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죠. One bull 들어갔어요. 자, 역전 확실히 할 수 있어요. 자, 역전하고 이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찬스를 줬는데요.
천천히 하나씩 들어갑니다. 그렇죠. 하나. 오케이. 역전했습니다.
점수로 역전.
포인트 역전.
그렇지만 아직 마크가 4개가 있어요.
자, 포인트 역전했습니다. 자, 역전했어요.
전도욱 선수는.
자, 보세요. 자, 그렇죠. 마무리하는 사람이 압박이 더 크게.
막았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스타즈 팀이 스타즈 넘버원 팀을 이깁니다. 이겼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크리켓에서 원래 이제 컨디션을 회복하셔서 압도적으로 이기는 바람에 오늘 MVP로 선정되셨습니다.
기쁩니다.
<laughs> 좀 길게 얘기해 주세요.
길게 기쁩니다.
<laughs> 오늘 경기 정말 유익하게 재밌게 접전 끝에 스타즈 팀의 승리로 끝났고요. 스타즈 전도욱 선수 MVP로 선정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찾아뵐게요.